반갑습니다. 동우부동산개발티비 황성주입니다. 자, 오늘은 진주시 금산면 장사리 삼백오십팔 번지 어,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저희 전원주택지 바로 앞에서 촬영을 해봤습니다. 자, 지금 건축 중인 어, 필지가 있고 그 뒤에 이제 건축 허가를 받은 필지가 있습니다. 땅 면적은 백이십팔 평, 전용 면적은 백팔 평, 어, 분양 가격은 평당 백만 원, 어, 토목공사 다 해드리는 조건입니다. 자, 지금 그 이렇게 보시면 지금 건축 중인 필지 앞에 요 그 토지가 있습니다. 여기는 건축 허가를 받지 않은 땅인데 건축 허가를 받아들이는 조건으로 어, 필지를 매매하려고 합니다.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한 네 필지 정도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 지리적인 여건은 금산면 소재지에서 삼 분 정도의 거리입니다. 일단 금산면 소재지 인근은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전원주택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시골 마을로 조금 들어와야 전원주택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저 이쪽으로 올라가 보면 금산면 안심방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안심방까지 거리는 약 한 십 분 정도 가는데 어, 트레킹 코스로 상당히 멋집니다. 편백 숲도 있고 어, 그 안 마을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전원주택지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매물은 지금 현재 집을 짓고 있는 부지 앞쪽, 바로 뒤쪽, 바로 옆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판매 가격은 전화 주시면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우부동산개발티비 황성주 공일공 육이팔구 칠팔삼오, 공일공 육이팔구 칠팔삼오입니다.